<laughs> 아, 편지를?
어, 어.
아, 네. 여러분.
아, 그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요. 오늘 우리 우혁 군이 마지막 공연입니다. 아시죠? 모르시냐? 2월 18일 날 입대를 해요. 그래가지고, 물론 늦은 입대죠. 자, 그래서 우리 우혁 군 앞으로 좀 나와봐요.
제일 위에 있는 것만 읽겠습니다. Auf Wiedersehen 최. 몸 조심히 건강히 다녀오세요. 돌아오는 그날엔 신께서 함께 하시길. Grüß Gott. 감사합니다.
이게 보여?
네.
눈이 좋네.
네. 우선 이런 좀 뒤숭숭한 이런 순간에도 이렇게 좀 저희 공연은 다행히 멈추지 않고 이렇게 여러분들 뵈왔는데 이런 날에 여러분을 뵐 수 있었다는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제 저한테는 길겠지만 남일이라서 금방 갈 거예요, 시간은. 네, 하여튼 제가 입대 마지막 전에 공연을 사실 할 생각이 없었는데 우선 저한테는 첫 연극이었고 그리고 선생님께서 먼저 캐스팅이 되어 계셨고 선생님의 이름을 듣고 이제 저는 도전하겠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많은 생각을 바꾸게 해주는 작품이었고 군대를 갔다 와서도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참 힘든 시간에 다들 힘내주셔서 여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 공연은 2월 14일에 끝났지만 다른 스티븐과 또 선생님 두 분, 마주칸 선생님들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꼭 다시 한번 들려주시고 끝나는 날도 응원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돌아오는 날까지 막 이리저리 도시다가 저 올 때 그때만 오시면 <laughs> 기억하고 있겠습니다. 제가 기억 잘하거든요. 하여튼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20대 마지막의 작품을 올드위키드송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저는 그 우혁 군이랑 처음 공연한 게 뮤지컬 배너입니다. 그때 정말 옆에서 저는 배너 아빠를 하면서 이렇게 바라본 우혁 배우가 나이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야, 정말 멋진 배우구나, 그리고 열심히 하는 배우구나, 그리고 또 잘하는 배우구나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 작품을 통해서 같이 공연을 하면서 연습도 오랫동안 했고 공연도 이제 오늘까지 약 석 달 정도 공연을 했는데, 이제 우혁 군이 저기 앉아서 자기 옛날 얘기하면서 피아노 연주하는 모습을 저는 여기 앉아서 보는데, 어느 날 제가 제 모습을 바라보면은 입이 벌어져 있어요. 너무 멋져. 남자인 제가 봐도 배우인 제가 봐도 참 그 멋진 그 모습이 너무너무 부럽더라고요. 저도 뭐 옛날에 젊은 시절엔 그랬었지만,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들이 다 안 웃긴가 봐. 어? <laughs> 그런가? 그래서 뭐 어쨌든 이제 우리 우혁 군도 뭐 1년 이상 뭐 갔다 오지만 더 멋지게 성장이 돼서 나타나는, 쫙 나타나는 아주 멋진 배우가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우혁 군한테 박수 한 번만 더 보내주세요.
아쉬움이